힘들어? 엄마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으짜, 으짜. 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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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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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 선제 뒤집기 연습하고 있어. 뒤집기 혼자 한, 한 번 했네.
한 번 더, 한 번 더. 오세요, 이리 오세요.
어, 어.
어, 오세요, 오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다시.
걔 힘들어서 못해.
아니야, 마지막.
아,
음, 마지막 가자, 가자, 가자. 온다, 온다, 온다. 이리 와, 이리 와,
알겠다.
다시, 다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선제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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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어, 나 이렇게 힘들었는데, 어, 어, 어,
할 수 있다. <laughs>
잘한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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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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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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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간다, 간다, 간다.
아니, 연은
나 이러는데, 나 이, 이러는데 안 도와줄 거야?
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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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눈물도 났어. 눈물 저기 흘렀어.
힘들어가지고
어, 어, 어.
엄마가 요즘 연습 안 시켰어.
어, 여, 옆으로 옆으로 조금 해줘. 옆으로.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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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선재야, 옆으로. 일로 와봐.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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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발만 발만 옆으로 그냥
어,
어, 발만.
걸쳐.
엉덩이 쪽으로.
어, 어, 어,
으쌰, 으쌰, 으쌰. 우와, 우와.
오!
팔을 빼줘. <laughs>
어구 잘했어요. 어구 잘했어.
이렇게 힘들었나?
어구 잘.